수학대왕.
자, 오늘 학습할 내용은 로그의 뜻과 성질이고요. 우리가 일단은 로그가 무엇인지 로그의 정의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2의 x제곱이 4면요. 우리가 여기서 x값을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x값이 2라고요. 그런데 만약에 2의 x제곱이 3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x값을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배운 수로는 이 x값을 표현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런 x값을 표현하는 도구가 바로 로그입니다. 자, 요런 x값을 우리는 뭐라고 쓰냐면 로그 2의 3이라고 쓸 거예요. 자, 2의 x제곱에서 우리가 지수단원에서 여기 2라는 숫자를 밑이라고 읽었죠. 이 로그에서도 여기에 있는 2라는 숫자를 마찬가지로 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로그 안에 들어가는 이 3이라는 숫자를 진수라고 해요. 그래서 x는 로그 2의 3이라는 밑과 진수로 구성된 로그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로그의 정의에 관해서 교재에 적혀있는 내용을 한번 읽어볼게요. a가 양수고 a가 1이 아닐 때에 양수 n에 대하여 라고 적혀 있어요. 일단은 우리가 로그를 정의할 때 가장 일반적인 경우는 a의 x제곱이 n이면 이거를 x에 관해서 표현했을 때 로그 a의 n이라고 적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로그를 쓸 때는 항상 a도 양수고 n도 양수인, 즉 밑도 양수고 진수도 양수인 범위에서만 로그를 정의를 해요. 또한 만약에 a가 1이면 1의 x제곱이 n이죠. 그러면 1의 x제곱이라는 이 숫자는 x값에 뭘 집어넣어도 항상 1이 되기 때문에 x값의 의미가 없어져요. 그래서 이런 경우엔 우리가 따로 로그를 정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a가 1이 아니다 라는 조건까지 달아주면 a가 양수고 n이 양수고 a가 1이 아니라는 이 세 가지 조건이 로그의 정의 조건입니다. 자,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x는 n을 만족시키는 실수 x는 오직 하나 존재한다. 즉, 이 관계를 만족하는 x값은 딱 이거 하나 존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쭉 보면 실수 x를 로그 a의 n과 같이 나타내고 a를 밑으로 하는 n의 로그라 한다. 이때 n을 로그 an의 진수라 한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로그의 정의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지수꼴을 로그의 형태로 바꿀 수 있어야 되고요.
로그로 적혀있는 형태를 지수꼴로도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수와 로그를 자연스럽게 아주 자유자재로 쓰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한번 예시로 몇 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의 x제곱이 7이면요. 우리는 x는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어요? 로그 밑에 있던 5를 그대로 밑에 쓰는 겁니다. 5에 7 이렇게 지수꼴을 로그꼴로 바꿀 수가 있고요. 만약에 3이 로그 x의 2라고 적혀 있어요. 그럼 얘를 지수꼴로 바꾸면 밑에 있던 x를 그대로 밑에 적어주고요. 3은 지수입니다. 3은 2 이렇게 지수꼴로도 바꿀 수가 있어요. 이거를 자유자재로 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로그 문제를 풀 때 계산을 많이 하게 되는데 지수꼴은 로그꼴로, 로그꼴은 지수꼴로 오가며 우리가 계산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의 x는 8을 만족시키는 x값을 구하라고 했고요. 말 그대로 우리는 로그의 정의를 써서 x는 로그 3의 8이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x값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넘어갈게요. 자, 로그 a의 n이 정의되기 위한 두 조건은, 자, 두 조건이라고 적혀 있긴 하지만 밑과 진수로 나눠서 밑의 조건, 진수 조건으로 나눠진 거예요. 자, 밑의 조건은 뭐랑 뭐예요? 밑이 양수여야 되고 아까 1이면 안 된다 그랬죠. 그리고 진수는 양수여야 됩니다. 이렇게 세 개가 로그의 정의 조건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넘어가서 개념 예제 볼 건데요. 로그 x에 3-x가 정의되도록 하는 실수 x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로그 정의 조건은 세 개가 있다 그랬어요. 밑이 양수고 진수가 양수고 밑이 1이 아닌 이렇게 세 개 조건을 따져줘야 됩니다. 자, 밑은 x고요. 밑은 x죠. 그게 양수여야 돼요. 그리고 진수는 3-x고 3-x도 양수여야 되겠죠. 그리고 밑이 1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거와 요거의 공통 범위는 0 초과 3 미만이고요. X가 1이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최종적으로 범위를 0 초과 1 미만, 1 초과 3 미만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자, 로그의 성질인데요. 우리가 이제 로그를 계산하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그래서 1, 2, 3, 4번을 하나씩 왜 그런지, 왜 1, 2, 3, 4번이 성립하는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우리가 이 법칙들은 모두 지수법칙에서 연결이 되고 있어요.
자, 일단은 여기 적혀있는 a가 양수고 1이 아니고 x가 양수고 y가 양수라는 거는 로그의 정의 조건으로 적혀 있는 거고요. 일단은 a의 0제곱이 1이라는 거를 우리는 지수단원에서 배웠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로그에 관해서 표현을 해주면 0은 로그 a의 1이죠. 그래서 우리 로그에서 진수가 1이면 밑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0이 되는 거예요. 자, a의 1제곱은 a라는 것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로그 꼴로 표현을 해주면 1은 로그 a의 a입니다. 그래서 밑과 진수가 같은 경우에 로그 값은 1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를 1번 내용에 적혀 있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자, 2번 보도록 할게요. 2번은요. 우리가 하나씩 잠깐 치환을 해볼 건데 로그 a의 xy를 p라고 할 거고요. 로그 a의 x를 q라고 할 거고 로그 a의 y를 r이라고 할 거예요. 그럼 이때 각각 로그꼴을 지수꼴로 바꿔주면 xy는 a의 p제곱, x는 a의 q제곱, y는 a의 r제곱 이렇게 되고요. xy는 a의 p제곱인데 x와 y를 곱하면 a의 q제곱 곱하기 a의 r제곱이죠. 그러면 a의 q 플러스 r제곱입니다. 그러면 a의 p제곱이 a의 q 플러스 r제곱과 같고요. 지수끼리 같아야 되니까 p는 q 플러스 r이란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pqr을 우리가 각각 처음 치환했던 로그 a의 xy, 로그 a의 x, 로그 a의 y로 바꿔주면 로그 a의 xy는 로그 a의 x 플러스 로그 a의 y로 바뀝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우리가 되게 많이 쓰는 로그의 성질인데요. 로그 안에 있는 곱셈은 로그 두 개로 이렇게 쪼갤 수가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예시를 하나 드리면 로그 2에 3 플러스 로그 2에 6은요. 우리는 밑이 지금 2로 똑같으니까 똑같을 때만 이 성질을 쓸 수 있고 로그 2에 6과 3을 곱한 18이라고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3번 보도록 할게요. 3번도 똑같습니다. 로그 a의 y분의 x를 p라고 하고요. 로그 a의 x를 q라고 하고 로그 a의 y를 r이라고 하면 y분의 x는 a분의 p제곱이고 x는 a의 q제곱, y는 a의 r제곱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xy를 여기에 대입을 해주면 a의 p제곱은 a의 q제곱 나누기 a의 r제곱이고 지수법칙에서 나눗셈은 우리가 뺄셈으로 바뀌죠. q-r이 됩니다. 그럼 지수끼리 같아서 p는 q-r로 바뀌고요. 우리가 치환했던 걸 원래대로 되돌리면 로그 a의 y분의 x는 로그 a의 x 마이너스 로그 a의 y입니다. 우리가 곱셈과 곱셈은 2번에서 곱셈은 이렇게 로그 두 개의 덧셈으로 바뀌었는데 나눗셈은 로그 두 개의 뺄셈으로 바뀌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정말 많이 쓰게 될 성질이니까 꼭 숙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4번 가보도록 할게요. 로그 a의 x의 n제곱이고요. x의 n제곱이란 거는 x를 n번 곱한 거죠. X를 n개 곱한 거예요. 이렇게 쭉. 그러면 우리가 2번 법칙을 적용해서 로그 a의 x 플러스 로그 a의 x 플러스 쭉 다 덧셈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면 로그 a의 x가 몇 개 있는 거예요? n개 있는 거죠. 얘가 n개 있으니까 결론적으로 이렇게 쓸 수 있겠네. n 로그 a의 x라고. 그래서 우리가 진수에 있는 이 지수꼴은요, 밖으로 이렇게 빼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로그의 성질 네 가지 알아봤어요. 자, 이번엔 로그의 밑의 변환 공식인데요. 우리가 로그 a에 비해서 a를 a가 아닌 다른 수로, 이 로그의 밑이 똑같아야 우리가 방금 전에 배운 로그의 성질을 쓸 수 있는데 다른 문제들이 있어요. 로그의 밑이 다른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통일시켜주기 위해 밑의 변환 공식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1번을 보도록 할 건데 얘도 마찬가지로 로그 a의 b를 p라고 놓고요. 로그 c의 a를 q라고 놓고 로그 c의 b를 r이라고 놓으면요. B는 a의 p제곱, a는 c의 q제곱, b는 c의 r제곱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두 개를 변형을 좀 시켜줄 건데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C는 A의 Q분의 1제곱, C는 B의 R분의 1제곱. 그러면 A의 Q분의 1제곱은 B의 R분의 1제곱하고 같죠? 그러면 좌변, 우변을 모두 R제곱을 해주면요. A의 Q분의 R제곱은 B가 됩니다. 그러면 아까 B는 A의 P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를 A의 P제곱이라고 적을 수 있죠. 그러면 A의 Q분의 R제곱은 A의 P제곱과 같으니까 P는 Q분의 R이라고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으면 로그 A의 B는요, 로그 C의 A, 로그 C의 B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보시면 좋냐면요. 원래 A, B, 로그 A의 B였던 이 숫자를 새로운 밑을 추가하는 거예요. C라는 밑을. 그러고서 A는 분모로 가고요. B는 분자로 옵니다. 이렇게 새로운 밑을 추가하는 거예요. 우리 2번은 우리 C에다가 어떤 숫자를 넣은 거냐면 C에다가 B를 넣은 거예요. C에다가 B를 넣으면 로그 A의 B를 밑변환 공식을 쓰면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가 되는데 C에다 B를 넣으면 로그 B의 A분의 로그 B의 B죠. 그러면 분자는 1이고요. 분모는 로그 B의 A입니다. 어떻게 됐어요? 로그 A의 B였던 게 밑과 진수의 자리가 바뀌면서 역수가 됐습니다. 이렇게도 밑변환 공식을 활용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 로그가 성립하기 위한 로그 정의 조건들이 모두 들어 있습니다. 다 로그가 성립할 때만 쓸 수 있는 공식들이에요. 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개념 예제 풀어볼 건데요. 로그 6의 2 플러스 로그 3의 6분의 1입니다. 자, 이때 로그 6의 2 플러스 로그 3의 6에서 이거를 밑과 진수를 바꾼 다음에 역수로 만들어주면 되죠. 로그 6의 3으로. 자, 그러면 밑이 같아졌으니까 로그 성질을 써서 로그 6의 2 곱하기 3이고요. 로그 6의 6이고 밑과 진수가 같은 경우는 우리가 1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번엔 지수의 로그가 있을 때 로그의 성질이에요. A가 1이 아니고 A가 양수고 C가 양수고 C가 1이 아니고 B가 양수라는 거는 우리가 로그의 밑과 진수의 조건에서 나온 것들이고요. 자, 일단 1번 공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지수에 로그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복잡해 보여요. 자, A의 로그 C의 B제곱은 B의 로그 C의 A제곱과 같다는 공식인데 쉽게 보면 뭐랑 뭐랑 자리를 바꾼 거예요? 이 지수꼴의 밑 A와 로그 안에 있는 진수 B를 바꿔준 겁니다. 이렇게 자리만 바꿔준 거예요. 이렇게 보고 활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증명을 한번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게요. 로그 C의 B는 P라고 하고 로그 C의 A를 Q라고 잠깐 놓겠습니다. 그러면 B는 C의 P제곱이고 A는 C의 Q제곱이죠. 그러면 C는 B의 P분의 1제곱이고 C는 A의 Q분의 1제곱입니다. 그러면 얘랑 얘랑 같다고 놓을 수가 있고요. 같다고 놓으면 B의 P분의 1제곱은 A의 Q분의 1제곱이고 양변을 PQ제곱 해주면요. 양변을 PQ제곱 해주면 좌변은 B의 Q제곱, 우변은 A의 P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PQ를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으면 B는 B의 Q제곱은 B의 로그 C의 A제곱, A의 P제곱은 A의 로그 C의 P제곱, B제곱이죠. P가 아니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공식 유도하는 것까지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자, 2번 공식은요. 1번 공식에서 나온 건데 단지 C 자리에 A를 집어넣은 겁니다. C 자리에 A를 집어넣으면 좌변이 A의 로그 A의 B가 되고요. 1번 공식과 똑같이 적용시켜서 자리를 바꿔주면 B의 로그 A의 A제곱입니다. 그러면 B의 로그 A의 A는 1이죠. 그래서 B만 남아요. 거기서 나온 공식이고요. 1번과 2번 공식이 완전 다른 공식은 아니라는 거 한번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개념 예제 볼 거고요. 9의 로그 3의 2제곱이고 우리가 9와 2를 자리를 바꿔주면 2의 로그 3의 9입니다. 자, 이때 로그 3의 9는 로그 3의 3의 제곱이고 2의 2 로그 3의 3이니까 2의 2입니다. 2의 제곱이죠. 즉 4가 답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요. 우리가 로그의 성질, 그리고 로그의 밑변환 공식, 그리고 지수에 로그가 들어가 있는 꼴, 이렇게 해서 세 가지 학습을 했어요. 이 세 가지를 자유자재로 다루면서 우리가 계산에 능숙해져야 됩니다. 문제도 많이 풀면서 공식 적용하는 연습까지 꼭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